시력이 일 점 오인 당신도 프로 운동선수를 따라잡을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동체 시력입니다. 정지된 상태에서 보는 시력과는 완전히 다른 영역. 움직이는 물체를 정확히 추적하고 내가 얼마나 빠르게 그 정보를 처리하는가의 능력. 오늘 우리는 인간의 시각 능력의 극한에 도달한 스포츠들을 탐험합니다. 첫 번째, 야구 종목의 타자. 제 능력의 비결은 공을 보는 것입니다. 메이저리그 유명 타자가 한 말입니다. 야구는 아마도 동체 시력이 가장 많이 요구되는 스포츠 중의 하나입니다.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는 구속의 공. 투수의 손에서 홈플레이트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고작 영 점 사 초. 하지만 타자가 해야 할 일은 더 많습니다. 영 점 이 초 내에 뇌는 다음을 판단해야 합니다. 공의 속도, 공의 궤적, 야구공의 실밥 회전 패턴을 읽어 직구인지 슬라이더인지 판단, 스트라이크 존인지 확인, 스윙 여부 결정. 이 모든 판단이 일어나는 순간 팔과 다리, 허리의 근육을 조율하여 배트를 스윙해야 합니다. 신경과학자 제이슨 셔윈의 연구에 따르면 메이저리그 타자의 스윙 속도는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이 초. 결국 공의 실밥 회전을 읽고 의사결정을 내릴 시간은 단 오십에서 백 밀리초. 오분의 일 초도 채 되지 않는 순간에 신경계의 모든 것이 작동합니다. 이것이 야구 타자의 동체 시력이 모든 스포츠 중 가장 높은 경지인 이유입니다. 두 번째, 탁구. 탁구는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가장 빠른 반응을 요구합니다. 탁구대는 불과 이 점 칠 미터, 테니스 코트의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하지만 상대가 친 공은 엄청난 회전 스핀을 동반합니다. 그 회전 방향과 속도, 각도를 즉각 파악하지 못하면 라켓에 공을 맞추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탁구 선수의 눈은 공뿐 아니라 상대 선수의 손목, 움직임, 라켓의 각도, 팔꿈치 회전까지 모두 포착해야 합니다. 시각 정보 처리의 속도만으로는 탁구에서 우위를 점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테니스. 테니스는 속도와 거리의 게임입니다. 시속 이백 킬로미터를 넘는 서브, 베이스라인 끝에서 끝으로 날아오는 공, 공의 낙하 지점, 높이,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바운드 후의 궤적 변화. 테니스 선수의 동체 시력은 예측의 영역으로 나아갑니다. 공이 어디로 갈 것인가를 본능적으로 읽고 신체를 미리 움직이는 능력, 베이스라인에서 네트까지 모든 공간을 순간적으로 계산하는 신경계의 기적입니다. 네 번째, 배드민턴. 이제 세계 최고의 속도를 마주하게 됩니다. 세계 구기 종목 중 가장 빠른 것이 배드민턴입니다. 셔틀콕의 초기 속도는 시속 사백 킬로미터를 웃돕니다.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셔틀콕은 공기 저항으로 인해 빠르게 감속됩니다. 배드민턴 선수의 동체 시력은 단순히 빠른 물체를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변화하는 속도를 동시에 추적하는 능력입니다. 정확한 타이밍에 스매시를 하거나 수비하려면 뇌는 실시간으로 속도 변화를 계산해야 합니다. 전 세계 배드민턴 선수들의 눈은 이 같은 이유로 진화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권투, 격투 스포츠의 궁극의 영역. 권투 선수의 눈은 상대의 주먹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의 어깨가 살짝 올라가는 순간 시선이 흔들리는 찰나, 팔꿈치가 구부러지는 움직임. 이 미세한 신호를 포착합니다. 주먹이 날아올 때는 이미 늦습니다. 진정한 챔피언은 주먹이 나오기 전에 반응합니다. 이것이 예측적 동체 시력입니다. 신경과학에서는 이를 feedforward system이라 부릅니다. 무하마드 알리가 할 수 있었던 유명한 그 움직임, 수십 번의 펀치를 여유롭게 피하는 것. 이것은 신체 능력이 아닙니다. 이는 신경계의 절대 우위입니다. 여섯 번째, 모터스포츠, 에프원 레이싱. 시속 삼백에서 삼백팔십 킬로미터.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속도의 극한입니다. 에프원 드라이버의 동체 시력은 생사를 가릅니다. 자신의 차량뿐 아니라 전방, 측면, 후방의 차량 열일곱 대가 모두 극한의 고속으로 움직입니다. 그 와중에 운전 중인 드라이버는 다음 코너의 진입점을 밀리미터 단위로 계산, 타이어의 접지력 변화 감지, 연료와 타이어 온도 모니터링, 일 센티미터의 오차가 시속 삼백팔십 킬로미터의 충돌로 이어집니다. 에프원 드라이버의 뇌는 초인적인 동체 시력을 바탕으로 초당 수십 번의 결정을 내립니다. 일곱 번째, 펜싱. 칼은 극도로 가늘고 빠릅니다. 칼끝은 손가락 끝 정도의 크기. 펜싱 선수의 동체 시력은 미시적인 대상을 추적하는 능력입니다. 이 작은 칼끝의 궤적을 놓치는 순간 가슴에 칼이 꽂힙니다. 상대의 손목, 팔꿈치, 어깨 움직임을 모두 감지하면서 동시에 극도로 가는 칼끝을 추적해야 합니다. 정밀함과 속도의 완벽한 조화, 그것이 펜싱의 본질입니다. 여덟 번째, 아이스하키. 빙판 위의 어둠 속에서 검고 작은 퍽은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미끄러집니다. 아이스하키 선수의 동체 시력은 주변시와 결합됩니다. 수많은 선수가 뒤엉킨 스크럼 속에서 퍽의 위치를 순간적으로 찾아내야 합니다. 동시에 자신의 위치, 팀원의 위치, 상대팀의 포지션을 모두 인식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각 능력이 아닙니다. 공간 인지 능력과 동체 시력의 절묘한 어우러짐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 여덟 개 종목의 선수들, 그들의 눈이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의 뇌는 특별합니다. 동체 시력은 타고나는 부분도 있지만 칠십, 팔십 퍼센트는 훈련으로 향상됩니다. 당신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째, 안구 운동. 머리는 고정한 채 눈동자만 상하좌우 대각선으로 빠르게 움직이는 연습. 둘째, 생활 습관. 달리는 차 안에서 간판의 글자나 번호판을 순간적으로 읽어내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집중입니다. 인간의 뇌는 반복된 자극에 반응합니다. 매일 오 분이라도 동체 시력 훈련을 한다면 당신의 신경계는 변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세상이 느려 보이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동체 시력이 필요한 스포츠를 잘 할 수 있을 것입니다.